안녕하세요. 헬스코리아와 함께하는 건강정보 시간입니다. 옛말에 잘 먹고 잘 자고 화장실만 잘 가도 건강하다라는 말이 있는데요. 이게 언뜻 듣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화장실 가는 게 매일같이 힘드신 분들, 또 가서 열심히 힘을 줘도 하루에 한 번은커녕 삼 일에 한 번, 사 일에 한 번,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볼일을 볼 수 있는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범인, 네, 바로 변비입니다. 사실 이 변비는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없어지면 괜찮지만 변비가 심하게 되면 복부에 극심한 통증을 호소한다든지 또 복부 팽만감, 항문의 출혈, 통증이 동반되고요. 일상생활을 하는데 지장을 받게 됩니다. 그런데 매일 변을 못 보는 것이 변비라고 많이들 생각하시기 때문에 화장실을 갔다 온 후에도 좀 더부룩하고 잔변감이 있는데, 아, 나는 화장실을 다녀왔으니까 변비가 아니야 하면서 자신이 변비라는 것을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. 하지만 이것 또한 변비의 일종이고요. 그냥 둘 경우에 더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. 장을 굴뚝에 좀 비유하자면 매일 배설하는 배설물은 연기와 같고요. 또 밖으로 배출되지 않아서 생긴 숙변은 굴뚝 안쪽에 눌려있는 매연과 같은데요. 이 매연처럼 우리 장에 남아서 쌓이게 되는 숙변은 암모니아, 일산화탄소, 메탄과 같은 독소들을 만들게 됩니다. 또 이것들이 장벽을 통해서 흡수가 되기 때문에 혈액을 오염시키고 신체의 전반적인 기능을 저하시키면서 여러 가지 질병들을 유발하게 되는데요. 이처럼 숙변을 계속 몸 안에 쌓아두고 밖으로 내보내지 않으면 만성 피로, 또 설사, 불쾌감뿐만 아니라 심각할 경우에는 게실염, 대장염, 대장암 및 치질과 같은 장질환을 유발합니다. 또 심근경색 및 동맥경화와 같은 성인 질병은 물론 여드름, 또 기미, 부스럼과 같은 거친 피부질환을 유발하기 때문에 절대 몸속에 담아둬서는 안 되는데요. 자, 그렇다면 변비에 도움이 되는 것들 뭐가 있을까요? 차전자피는 변비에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질경이 씨앗의 껍질로 무려 팔십 퍼센트가 식이섬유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물과 만나게 되면 사십 배 정도로 불어나는 성질이 있고요. 또 충분한 물과 같이 섭취한다면 젤리 형태로 장내 찌꺼기들에 달라붙어서 같이 부드럽게 만든 후에 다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. 여기에 또 알로에에도 알로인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노폐물을 배출시키며 장내 염증 반응을 감소시키는데요. 헬스코리아 천호엔케어의 삼 일의 약속 플러스는 이렇게 변비에 좋다는 차전자피와 알로에뿐만 아니라 장 건강에 좋은 효소, 또 장내 면역력을 높여주는 유산균까지 담아서 먹기 좋은 환 형태로 만들었습니다. 무엇보다도 천연 성분이기 때문에 부작용이나 내성 없이 숙변까지 다 비워주고 변비 탈출뿐만 아니라 독소 비만 탈출, 복부 내장 지방분해, 다이어트까지 도움을 줍니다. 따뜻한 물과 함께 삼 일의 약속 플러스를 공복이나 식사 전에 드시면 여러분 체내에 쌓여있는 독소들을 다 배출시킬 수가 있는데요. 묵직한 배, 더부룩하고 답답한 장에 헬스코리아 천호엔케어 삼 일의 약속 플러스로 이젠 담아두지 마시고 쾌변하세요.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위해 알찬 정보로 저희는 찾아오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